아, 생각 정리. <laughs> 예, 노트 대마왕 편. 아, 요번에 이건 몇 회인지 모르겠어요. 하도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예.
네.
찍을 때마다 맨날 오랜만에.
네. 그렇죠.
예.
최근에는 열심히 딴짓하고 있습니다.
예.
네, 요번에 노트 대마왕께서 책이 한 권 나왔어요.
<laughs> 제가 노트 대마왕이었나요?
네. 네, 그래서 드디어 책이 나왔는데 노트의 기술이라는 생각 정리를 위한 노트의 기술.
예. <clears throat> 예.
네.
그래서 오늘 이거 좀 소개시켜드리고, 저희 이거랑 그 다음에 이번 주, 그러니까 오늘이 며칠, 오늘이 13일인가요? 14일?
15일이요, 15일.
15일. 이번 주 19일 날 저희 이번에 <clears throat> 아시는 생각정리 기술 그 세미나 세 번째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오늘 같이 한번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그렇게 두 가지 간단하게.
네네.
예.
네, 그리고 하루 노트. 아, 예.
예, 하루 노트. 이거 여기 왕관 보이시죠?
네.
그동안 제가 썼던 하루 노트를 요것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그 노트 대마왕께서 노트의 기술이라는 책이 나왔는데 이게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이거 1년 더 남았죠.
예. 거의 1년 걸렸죠?
한 번 엎은 것까지 <laughs> 생각하면.
정말 두 번 엎었죠?
네.
<laughs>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메모에 대해서 뭔가 쓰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자.
왜냐면, 메모는 사실 자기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일종의 습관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거든요.
네네.
개인이 쌓여진 어떤 기술인데, 이걸 누군가가 노트나 메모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개인의 기록.
그죠? 근데 이제 저희가 이 노트 대마왕 진행하고 하면서 중간중간에 weekly, daily, monthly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제가 오픈하지 않은 이런 노트들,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예.
전에 생각정리 세미나 때 사람들이 계속 질문하고 설마 저런 노트까지 <laughs> 만들이라고는, 네, 지름 노트 같은 거요.
그쵸. <laughs> 그쵸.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노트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노트 중에, 2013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실제로 스테디하게 쓰고 있는 노트 11가지를, 그러니까 지금 11개 정도 노트를 꾸준히 쓰고 있는데, 11개 노트에 대한 설명을 그냥 담았어요. 예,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노트가 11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이거를 전부 다 하시라는 게 아니고, 참고하는 거예요. 그 메모나 노트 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이 노트를 어떻게 쓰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렇죠.
실제 노트 좀 보고 싶어요. 자기 좀 따라하고 싶어서. 근데 사실 이게 개인적인 거다 보니까 보여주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일본이나 외국의 그 메모 관련된 책들도 보면 중간에 내용은 많은데 실제 자기 노트 사진은 한두 장밖에 안 돼요.
그렇죠. 얼마 안 되죠.
예. 그래서 제가 막 고민하다가 작정을 하고 제가 쓰고 있는 실제 노트 11개를 사진을 다 다는 아니고 일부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아예 그냥 이번에 책으로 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스텝을 4가지로 나눠가지고요. 그 메모의 기본인 어떤 수집, 제가 아마 팟캐스트 하면 계속 설명드렸을 거예요. 수집부터 그걸 가지고 어떻게 정리를 하고 그걸 어떻게 실행하고 확장을 해서 응용까지 하는지. 그래서 같은 내용을 가지고 어떤 생각의 정리를 4단계에 걸쳐서 메모를 가지고 하는 방법을 노트 여러 개 사용법을 통해서 제가 이제 이 책을 쓰게 된 거예요.
노트에서부터 펜까지 다양한 부분들을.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뭐 여는 글도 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줄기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집부터, 수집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뭐 노트들, 흔히 이제 요즘 말씀 많이 드리는 하루 노트, 그다음 메모 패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그다음 이걸 가지고 제가 실제로 업무 노트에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만들고 to-do list를 뽑아내고 뭐 그날 하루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그리고 그걸 가지고 어떤 생각을 정리하고 scheduling하고 이런 내용들이 순차적으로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만약에 뭐 필요하신 분들, 그 노트를 메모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고요. 근데 메모를 좀 하시던 분들도 본인이 하고 있는 메모에 뭔가 팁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메모를 하게 된 여러 가지 뭐 계기, 그 다음에 그 의미 이런 것들 제가 좀 다 이런 식으로 사진하고 그림 통해서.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그림도 다 제가 그렸다는 사실.
그렇지.
<laughs>
아니, 손은 다 봤어요.
그래요. 손은 보셨겠지만, 예.
출판사는 이렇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셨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이거 다 제가 키노트 가지고 그렸다는 사실.
<laughs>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런 노트들도 이게 업무 노트인데요.
네.
이것도 다 실제로 제가 하고 있는 노트를 그대로 베낀 거예요. 예, 제가 하도 악필이어서 사람들이 못 알아보니까 그대로 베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정리들, 그 다음에 제가 실제 쓰고 있는 사진들, 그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뭐 노트를 어떤 것들을 쓰는지 뭐 이런 것도 쭉 설명 보시면 아마 노트 하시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공부하시듯이 보지 마시고요. 그냥 쭉 소설 읽듯이 읽으세요. 읽으시면은 아마 머릿속에 어떤 흐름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 안에서 자기한테, 자기 전제 본인이 업무에 쓰든 개인에 쓰든 어떤 필요한 노트들의 어떤 팁을 중간중간 뽑아 가시면 됩니다. 뭐 견출지들, 문구 어떻게 쓰고 처음에 노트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하고 이런 것들 좀 디테일한 것도 담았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뭐 노트 같은 경우 다음 장, 다다음 장 넘어갈 때 내용 끊어지니까 이어진 뭐 노트들은 어떤 식으로 써야 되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정말 우리가 노트를 하고 메모를 하면서 실생활에서 좀 이렇게 여러 벽들이 생기거든요. 계단 올라가듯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혼자 개인적인 시행착오를 통해서 넘어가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쉽게 하시라고. 예. 사실은 저도 이거 메모랑 생각정리 노트 막 이게 혼자 노트 이런 것들 썼지만 대부분 다 시행착오 연속이었거든요. 거의 뭐 10년 가까이 이 메모하면서 정말 쓴 노트보다 버린 노트가 더 많아요. 그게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기 위한 그 단계였는데 많은 분들과 얘기를 해보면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뭐냐면 그 어느 단계마다 고비가 있는데 그 단계에서 느끼는 그 어려움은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책으로 좀 소화를 하시고, 실제 여기 나와 있는 건 100% 다 실제 경험을 했던 내용이니까 지어낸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경험했던 내용, 실제 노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겨서 적은 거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노트의 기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하루 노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노트들 중에 하루의 일과를 쭉 흐름을 적는 하루 노트와 그 다음에 스케줄러, 그 다음에 to-do list 세 가지를 제가 묶어서 하루 노트를 아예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이거 템플릿을 저희한테 주셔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예, 그렇죠. 예, 이거 손 대표님께서 노트를 만들어주셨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이거는 사실 이번에 샘플로 증정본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게 반응이 좋으면 바로 본 게임으로, 이게 이제 한 달 분량이죠.
예, 본 게임으로 가는 거죠. 네.
예, 한 달 분량으로.
근데 이걸 12권을 사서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좋은 것 같고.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쪽이 저는 스케줄러를 3일씩 담았거든요. 3일씩 담았거든요. 3일씩 스케줄러와 3일의 to-do list. 그래서 to-do list를 먼저 적고 여기 있는 번호를 스케줄러의 번호를 적는 식으로. 이 앞에 보면은 그 사용 설명서가 나와져 있습니다. 예. 매일 to-do list를 따로 적으실 필요 없어요. 그죠? 그렇게 스케줄러 줄이 많지 않고 그 to-do list도 같은 내용이 겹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미팅이라든지 무슨 뭐 보고서 작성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메일 쓰기 겹치죠. 그럼 겹치는 것들을 여기다 적고 그 다음에 그 번호를 여기다 넣어서 세부사항을 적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일단 그 하루를 적는 내용은 이렇게 두 페이지를 가지고 하루를 적고 있어요.
네네.
항상 부족하죠. 노트를 적으면 하루에 보통 한 페이지 정도 주는데 이거 가지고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페이지를 같이 쓸 수 있도록 분량을 했고요. 3일치씩 이렇게 스케줄을 따로 토요일 일요일은 같이 적고 따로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은 아침에 이런 식으로 월요일 화요일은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날 해야 될 걸 위에 to-do list를 따로 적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날은 저녁 때 다음날 해야 될 거, 월요일 날 해야 될 거를 미리 한번 체크해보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내용을 좀 디테일한 부분들 몇 가지를 안에 선이나 이런 걸 구현을 좀 해봤어요.
아유, 하여간 몇 년간 하루 노트 쓰시면서
네, 사실 저한테 필요한 것들이었는데, 예, 좀 담았죠.
고민했던 것들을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컨텐츠 내용 나오고 여기 체크리스트를 하시도 아예 칸을 비워놨습니다. 이 안에 이게 이거 뭐 방안이라고 그러죠. 해놓은 거는 뭐냐면 개인마다 글자 크기가 달라요.
네.
그래서 이 한 방안 하나의 글씨 하나 쓰시는 분도 계시고 두세 줄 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근데 가급적이면 노트는 나중에 썼을 때 보이려면 이 줄을 좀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방안을 넣었고 그 방안에 맞춰 체크리스트하고 소요 시간들. 제가 이 책에 보면은 실제 그날 했던 일이나 아니면 해야 될 일에 대한 소요시간, 시간 개념을 좀 잡아야 된다는 내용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 소요시간을 대략적으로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앞뒤로 체크하고 내용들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 스케줄러의 최대 큰 특징은 뭐냐면 3일씩 되어져 있다는 것하고요.
네.
그 다음에 새벽 2시까지 있다는 거.
그렇죠.
아, 3시구나, 이 밑에까지 하면.
음.
그죠? 아침에 5시부터 해서 새벽 3시까지. 아, 새벽 2시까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통 그 회사원이나 특별히 정말 프리랜서 빼놓고는 보통 업무 스케줄이 저녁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네. 그쵸. 그리고 보통 스케줄러를, 여기 책에도 그런 얘기 나오지만 스케줄러를 약속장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밤에도 분명히 뭔가를 하거든요. 예, 저렇게 하다못해 영화를 보든 본인 메모를 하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그런 것들 전부 스케줄을 이렇게 적으셔야 진정한 스케줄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한 내용, 적는 내용들은 이 노트의 기술을 보시면 제가 지금 디테일하게 잘 적어놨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요게 그래서 이제 한 달치 분량이에요. 한 달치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루에 2페이지씩 이렇게 적으실 수 있도록 편하게.
일종의 시스템 노트인 거죠, 사실.
그렇죠. 시스템 노트인데 최소한의 레이아웃으로 좀 편하게 적을 수 있도록 그렇게 내용 적었고요.
네,
요 앞에 제가 간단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매일 수업 이런 것도 있으면 공통되는 내용에 대한 to-do list를 적고, 그래서 예를 들어 미팅이다, 미팅이면 미팅이 여기 몇 번이지?
네,
1번이다 그러면 1번에 예를 들어서 손 대표님만 미팅이다 그러면 1번 적고 손 대표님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래서 3일씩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리스트하고 그 다음에 데일리를 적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3일이라는 게, 네, 작심 3일.
예. 작심삼일이죠. 예.
<laughs> 네,
작심삼일인 거고, 그리고 scheduling이요. 처음에 주를 시작하는 월화수하고 마무리하는 목금이 느낌이 달라요. 목금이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스케줄러를 3일씩 적어보시면 굉장히 마음이 좀 가볍습니다. 일주일을 한꺼번에 적는 거하고 3일씩 적는 거가 굉장히 가볍고, 스케줄러는 쓰시다 보면 당연히 밀리거든요.
네,
밀리고 안 쓰시게 되는데 일주일치가 밀려있는 거에 목요일부터 적으려면 짜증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밀리면 밀리는 대로. 그래서 날짜도 다 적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날짜에 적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그래서 메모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메모 하셨던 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십사 하고, 이렇게 만들었죠.
네. 그리고 주문은 네, 온라인에서.
네, 주문은 온라인으로 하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 그 메모와 생각정리 이 벌써 3회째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목이 가시화의 기술입니다. 요즘 흔히 말하는 visualization, 여기에 대해서 시각화하고 자기의 생각을 손으로 직접 그려서 자기가 볼 수 있도록 직접 만드는 요 기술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세션 1에서는 이 조진호 선생님이죠. 이분이 지금 현재 선생님이시죠.
네네. 네네.
예.
민족사관고등학교 선생님이시고요.
그리고 만화가시고요. 그죠?
네네.
예. 그래서 이분은 이번에 어떤 뭐 정보와 감정 전달 매체 만화인가? 만화 전에 그 누구죠? 1회 때 하셨던 만화가분, 예, 그 김국현님하고 비슷한 스타일이신 건가요?
네. 김국현. 네. 아니죠. 일단 내용은 다른데요.
아, 그래요? 네.
일단 만화 스토리를 이제 쓰면서 또 만화로 표현하는 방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스토리텔링하는 쪽에 맞추실 거예요.
네. 어떤 이야기나 스토리텔링을 만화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김경수님은 저희도 한번 팟캐스트 한번 설명 드렸었는데, 진짜 문구 환자시죠.
네. 네네. 네.
그래서 또 영어 선생님이시기도 하고, 이번 선생님 두 분이에요.
네네.
그죠?
네네.
그래서 이번에, 예.
그리고 일단 선생님이 두 분이라서 청소년들도 한번 같이 들으면 참 좋을 만한 내용이에요.
네. 예, 이분은 실제로 자기의 메모하고 하는 방법들을 학생들한테 많이 전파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금융감독위원회 이런 데서도 또, 네, 한국은행 이런 데서 강의도 많이 하시고, 또 이인복님 같은 경우는 이제,
예, 한국은행 뭐 이런 데서도 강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이인복님은 디지털 생각정리 업무 기술.
네.
예, 이분 약간 디지털하고 같이 하이브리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책 벌써 6권 쓰죠, 이분.
네네. 그렇죠. 책을 많이 쓰시죠? 네네. 또 이제,
새로 또 하는 거 지금도 준비하고 계시죠?
요번에 또 좀 재밌는 게 김영석님하고 이 대표님이,
진짜 책 빨리 예. 예, 저랑 같이 세션 4에서 같이 강의를 합니다.
네.
이거 실습 강의를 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메모를, 내용을 많이 듣는 건 좋은데 막상 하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해보게.
네. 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손에 익어야 되니까 연습할 수 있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강의 방식하고 좀 사실 우리가 워크샵 형태로 좀 전환을 하고 싶어서 사실 생각정리 세미나 3회 이후에는 조금 적더라도 좀 워크샵 형태로 운영을 하려고 같이 얘기를 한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 10월 19일 날 1, 2차처럼 강남 교보문고 빌딩에 B동의 23층의 대회의실에서 저희가 강의를 하고요.
그래서 네네. 네네. 네.
예, 회비는 이렇게 되고, 이거 신청은 온오프믹스나 아니면 싼샵, 저희 싼샵 아시는 분들은 싼샵 이렇게 치면은 나와요.
네, 뭐, 네네, 오늘, 네. 네네, 선샵 치면 나오죠.
검색해 치면 나와요. 예, 그래서 거기에 하시고, 이번엔 저희가 후원을 텐바이텐하고 미도리하고 여기 안 나왔는데 그 복면사과 까르네라는 노트로 유명한 반디콧 컴퍼니인가요?
네. 미도리.
예, 거기
네네네. 영조.
김영대 대표님하고 그 다음에 베스트펜하고 여러 군데 지금 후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번에 새로 후원되는 이제 제품들이 뭐 노트패드하고 뭐 글루 페인트, 글루 뭐 테이프하고 막 펜들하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테이프. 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박스. 또 아르고나인 책도 하나 증정해 주시죠.
네. 네네.
예. 진행, 예, 하시고 그 다음에 이날 아마 이 책은 오늘 나와서 <laughs> 이날 그냥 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랜덤하게 해서.
그죠?
네.
예, 그래서 요거는 그날 필요하신 분들은, 예, 제가 파는, 근데 저 사인이 없어요.
뒤에서 판매하실 거죠? <laughs> 사인하고.
<laughs> 어떡하죠?
네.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하여간 도장 하나 찍으세요, 그러면.
아무튼, 예, 도장을 하나씩 찍어 드리는지 아무튼 해서 노트의 기술은 뒤에서 따로 판매를 하면서 제가 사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장영조 씨라고, 장영호 씨라고 그 캘리그래퍼 있어요.
장영호 씨.
이 노트에다가 앞에다 이렇게 캘리그래피 해주시는 분 계시거든요. 그분이 오셔갖고 그날 전부 다 본인의 노트나 새로 구매하신 노트에다가 캘리그래퍼 이름하여 써드릴 겁니다. 근데 대신 이제 이분은 저희가 그냥 모신 대신에 그 캘리그래피 비용을 조금 주셔야 돼요.
네. 네.
예, 얼마 될지 한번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 1, 2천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저렴하게 해주실 거니까 그렇게 해서 행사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게 하시죠, 뭐. 아이고, 그동안 이 책 쓰느라고 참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휴, 고생은요. 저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매일 페이스북에서 책 빨리 쓰라고. 박준 대표님. <laughs> 박준 대표님 이제 제 책 끝났으니까 심심해서 어떡하실지 모르겠네.
괜찮아요, 뭐.
다음 책도.
김석기 대표님 있으니까. <laughs> 네.
<laughs> 예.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3회 세미나가 이번 주 토요일이라서 저희도 사실 좀 지금 한 50명 정도?
이번 주입니다. 네.
저희가 원래 200석짜리인데 한 150석으로 좀 줄인 이유가 워크샵 형태로 공간이 좀 필요해서
네. 그쵸. 너무 빡빡하면 안 돼서, 예.
전에보다는 좀 더 여유 있게 잡아서.
예. 근데 전에도 150명 했는데 실제로는 한 200명 가까이 모여 앉으시게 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요번에는 좀 줄여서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엄청나게 이 비용보다는 더 많은 선물을 드리는 편이고요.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청소년하고 같이 오시는 경우에는 학생들은 35,000원으로 할인합니다.
학생들은 할인됩니다. 35,000원. 그리고 이거 미리 신청 못 하신 분들도 당일날 오셔서 당일 접수도 받으니까요. 예. 오셔서 신청하시고. 근데 마감되면 안 되죠.
네, 마감되면 안 됩니다. 네. 일단 빨리 마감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읍소 좀 해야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바로 생각정리 세미나 때 뵙고요. 그 다음에 이상혁 대표님이 지금 열심히 노트의 기술 책 쓴 것도 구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요 노트의 기술은 제가 따로 페이스북에다가 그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요.
네네.
제가 계속 AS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간만에 노트 대마왕, 네, 홍보편.
짧게, 짧게 굵게.
네, <laughs> 끝내겠습니다.
예. 저희 내일 또 어디 촬영하러 가죠?
네, 내일 본격적으로 이제 미도리 신상품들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 미도리 코리아. 예. 예, 신상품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이어리 뭐 이런 것들 한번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요거 팟캐스트 올라가고 내일 한번 더 올라갈 겁니다. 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